사십 대 요리 유튜버 뽕셰프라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뽕셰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스타트! 아, 좋습니다. 네. 유튜브 채널 하면서 한 달에 고기값이 평균적으로 이십만 원 이상씩 들고 있습니다. 마이너스 크리에이터 인생을 좀 종결짓고 싶습니다. 구독, 좋아요.
아, 냄새가 지금 미칩니다.
아, 너무 좋은데.
자극합니다, 지금.
참치캔하고 계란을 이제 보통 섞어서 요리를 하게 되면 저희가 그 전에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풍미를 좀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굉장히 한국인한테 익숙한 맛이고 호불호가 없는 맛이거든요. 계란 알러지가 있는 분 빼고는 전 국민이 좋아하는 맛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
제일 처음 느끼는 향이나 비주얼이나 이런 부분을 좀 고려를 많이 했을 때는 좀 재미 포인트가 많겠다.
조리하는 방식 자체가 원체 너무 다 간편했고
전문적이죠.
네, 딱 봤을 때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, 그런 어떤 이미지적인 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음, 맞아요.
스테이크를 얹은 참치계란밥찜 투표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